월요일 아침부터 근력 운동을 하시는군요.
왜 긴급 출동 서비스를 회사 직원이 해야 되는 거야?
MR-S는 티뷰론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요? <laughs> 그러니까 거의 그 봉고차급의 그 뭐 트렁크도 실렸는데 휠 타이어 두 개쯤이야.
거의 프로젝트D의 그 밴급 아니에요? 네. 작네?
오. 근데 그때 그 각그랜저 휠은 다 들어갔었는데 진짜 타이어가 크긴 큰가 보네요.
네. 맞아요.
이렇게 이쁜 짐차가 어딨나.
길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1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니 이게 고속도로 초입에서 뭔가 끼고 탁탁탁탁탁탁 하는 소리 난다 했는데 그냥 조금 지나다가 삭 하고 사라지길래, 아니 뭔가 테이프 같은 게 붙었었나 보다, 엄청 거슬렸는데 다행이다 이랬는데 타이어 냄새가 엄청 심하더라고요. 아 이거 망했다 그래가지고 바로 세워서 보니까 제가 볼 때 이거 휠 데미지도 좀 있는 것 같아 이거. 나 이거 진짜 올해는 뭔가 나를 많이 힘들게 하네. 사람들이 다 서서 보고 가. 이거 부끄러워 죽겠네. <laughs>
긴급 출동차지만 사이렌 대신 배기음으로 긴급임을 알림. <laughs> 베타 엔진 타기도 좋은 날이고 밖에서 노상다이 하기도 좋은 날이네.
그당 다이 맞나요? 다이? <laughs> DIY 맞나요?
Y일지 E일지는 가서 까봐야 알겠지만
아, 다 좋은데 왜 그게 나냐고.
<laughs>
신장님은 제 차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약간 그거잖아요, 진짜. 프로젝트D의 그 봉고.
그러니까 뒤에서 계속 서포트 해주는.
예. 파츠도 실어다 줘. 타이어도 바꿔줘.
월요일 아침부터 실려간 차가 많네요.
이름하여 월요병.
<laughs> 차도
자도. 와, 이건 피트인데? 여기다.
박스 박스. 어떻게 된 거예요?
안쪽 여기 보면은 아예 그냥 찢어졌어요. 뭔가 부딪혀서 뭔가 박혀서 그런 것 같은데.
이 정도면 진짜 사고 안 나신 게 다행인데요?
그러니까요.
가을이었다.
안전이 우선입니다.
네, 잠깐 사이드 걸었다고 지금 또 사이드 고착돼가지고 지금.
나 좀만 더 올려야겠다. 안전하게 하려면.
그렇죠. 귀찮아도 혹시 모르니까 언제나.
안전. 정 안 되면은 갖고는 왔어요, 저희.
와, 씨.
와, 와, 어떡하다 이렇게 됐어.
진짜 사고 안 나신 게 다행이에요, 진짜.
그러니까요.
타이어가 문짝,
여기 왜 이렇게 됐지?
양쪽으로 어떻게.
그러니까.
타이어가 진짜 폭파가 돼버렸네.
야, 이거는 아, 진짜 이런 타이어 처음 봐요. 레이스 때도 이렇게 터진 거 처음 보는 거야.
그러니까요. 진짜 사고 안 나신 게 다행이에요, 진짜.
진짜.
와, 어떻게 저건 터진 게 아니라 찢겨졌는데.
그니까요. 진짜 저 당황스럽네.
와, 연식도 안 된 타이어인데.
아, 그니까요.
새 타이어인데. 아니, 이거는 뭐랄까 약간 그냥 썩차를 타서 온 그런 것도 아니고 진짜 그냥 자연재해 같아요.
천재지변? 아니 근데 왜 나에게 이런 거죠.
여기 앞에 커버는 왜 다?
아, 커버는 원래 항상 그래요. 이거는 샀을 때부터 일단 1달러.
아, 그래도 여분 휘다셋이 있어서 다행이네.
일단 이동하겠습니다.
네.
이건 왜 끼고 가시는 거죠?
비상이긴 하죠. <laughs>
너무 너무 우울했어요. 이 고속도로 한가운데 덩그러니 놓여진 약간 잡초와 같은 그런 기분.
모든 사람들이 다 구경하고.
아, 옆에서 아이는 풀악셀 치고 갑자기 나오고. 아, 진짜. <laughs> 저는 그러면 먼저 빨리 가보겠습니다.
이 남자의 퇴근길 무사히 잘 다녀오세요.
네, 과연. <laughs> 이게 빠지나? 빡세다. 찢어져 버리네 계속. 지질이 운도 없지.
요거는 벗겨지는데 여기가 요런 데들이.
이 여기 아래가 <laughs> 뭐야? 오, 이야, 대단한데 역시. <laughs> 와, 살벌하네. 아, 그래도 잘 교환하고 갑니다.